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기저기 아플 수가 있는데 목과 허리통증, 어깨통증, 엉치통증, 팔다리 저림 증상 이런 것들이 굉장히 흔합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 디스크라는 것은 디스크 탈출증이 정식 명칭이지만 디스크로 줄여서 말씀드리고 편의상 목과 허리 디스크가 또 비슷하므로 허리 디스크로만 이렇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허리에 발생하는 디스크 질환에 대해서 오늘 주제로 삼을 두 가지 주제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허리 디스크는 도대체 왜 생기는 것일까? 그리고 두 번째는 허리 디스크가 있으면 왜 허리가 아픈가? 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의문인 허리 디스크가 왜 생기는가에 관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허리 디스크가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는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알 수가 없습니다. 즉, 그냥 그렇게 타고난다는 것이죠. 따라서, 어, 디스크를 망가지지 않게 조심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 노력해도 악화를 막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질병의 발생과 악화의 원인을 잘 모르듯이 디스크도 원인을 잘 모르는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흔히 알려져 있는 허리 아끼는 법을 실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기껏해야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으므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길지 않은 인생에서 허리에 무리가 가는 스포츠나 취미, 일 등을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조심하면서 즐기고 보람 있는 생업을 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어떤 병이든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이미 디스크가 나빠졌다면 과거를 자책하면서 후회할 게 아니고 그때부터라도 많이 조심하는 것이 효율 면에서는 훨씬 낫다고 봅니다. 오늘의 두가, 두 번째 주제인데요. 그러니까 디스크가 통증을 일으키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 라는 것이죠. 허리 디스크가 튀어나와 있으면 당연히 허리가 아픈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잘 맞지 않습니다. 그럼 많이 튀어나오면 많이 아픈 거 아닌가요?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이 말도 정확하지 않습니다. 허리 디스크가 있어도 아픈 사람이 있고 아프지 않은 사람도 있고 같은 사람이라도 아플 때도 있고 아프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 언제 아프고 언제 안 아플까요? 이걸 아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디스크가 있어도 아프지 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허리의 통증을 디스크 때문이 아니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근육과 인대가 늘어났다든지, 관절을 삐끗했다든지, 근막에 염증이, 염증이 생겼다든지, 자세가 틀어져서 그렇다든지 이런 거를 원인으로 얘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디스크가 많이 나와 있어도 아프지 않은 사람들과 디스크가 거의 나와 있지 않아도 아픈 사람들을 보고 잘못 오해해서 그렇습니다. 디스크가 많이 나왔는데도 안 아프면 디스크의 통증에 대해서 부정적이 되고, 디스크가 없는데 아프면 디스크가 원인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먼저 척추의 구조를 잠깐 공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척추 모형인데요. 목부터 허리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하얀 것이 뼈고 이 뼈 사이에 있는 것이 추간판, 그 디스크가 되는 것이죠. 그림으로 그려서 단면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앞쪽에 척추를 지탱하는 뼈고요. 그 사이에 공간이 있고 뒤쪽에 또 뼈, 뼈 돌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뼈가 있고 이 주변에 그 이 주변에 이제 근육이 붙게 됩니다. 이렇게 척추뼈가 기둥으로 작용을 하고요. 이걸 보시면 척추뼈 이 한가운데 가장 안, 안전한 곳에 신경이 지나갑니다. 신경을 노란색으로 표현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보시면 이 노란색 신경 앞 뒤로 보면은 파란색으로 표현한 것이 이제 디스크고요. 보라색으로 표현한 것이 이제 인대입니다. 이렇게 신경에는 앞 뒤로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단면으로 또 잘라보면요. 앞쪽에 있는 디스크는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디스크 조금 나와 있는 거 있고, 뒤쪽에는 이제 인대와 관절들이 있습니다. 가운데 신경이 있고요. 이 정도면은 신경이 특별히 많이 눌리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정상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인 척추 구조에 대해서 보셨고요. 지금부터는 터진 디스크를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빨간 부분이 이 추간판 디스크가 터져서 신경을 누르는 그런 걸 나타내는 것이고, 이렇게 되면 허리도 아프고 이 다리도 저리고 그렇게 되겠죠? 이거를 이렇게 나타낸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건 또 그림으로 그린 건데요. 추간판이 망가져서 이렇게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른다. 이런 디스크 터진 모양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디스크가 굉장히 많이 터져서 가운데 신경이 꽤 많이 눌린 걸 보여주죠. 디스크가 많이 터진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여기하고 여기가 빨간색으로 표현했는데요. 이 추간판이 튀어나와서 신경을 누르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 디스크인데요. 목 디스크에서 가운데 신경과 팔로 가는 신경을 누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리고 이것은 목 디스크가 있을 때 디스크가 터져나온 단면을 보여주는데요. 가운데 신경도 누르고, 그리고 요 회색으로 보이는 팔로 가는 신경도 누르는 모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 디스크가 있을 때 디스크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눌린다. 많이 터지면. 자, 이번에는 실제 엠알아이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앞쪽이 척추뼈고요. 이 하얀 부분이 신경 지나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신경 지나가는 길이 꽉 막힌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까만 부분, 이 부분이 디스크가 크게 나온 부분입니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빨간색으로 그려놨습니다. 자, 이 부분이죠. 예. 디스크가 엄청나게 크게 터져 나왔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다리도 힘이 없어서 잘 서지 못하고 소변하고 대변 기능도 떨어졌던 그런 분입니다. 디스크가 보기에는 참 단순합니다. 이 추간판이라는 뼈 사이에 있는 물렁물렁한 구조물이 신경 쪽으로 튀어나와서 누르면 아픈 것이니까요. 그럼 많이 나와서 신경을 심하게 누르면 많이 아프고 조금 나와서 신경을 별로 안 누르면 안 아플 거라고 예상할 수 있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디스크가 터지면 주로 신경을 눌려서 아픈 거는 그 맞는 말 같지 않나요? 그냥 이렇게 살도 누르면 아픈데 신경을 꽉 누르면 아픈 거는 맞는 얘기죠. 하지만 이거는 일부에만 맞습니다. 사실은 심하지 않은 대부분의 디스크는 신경을 누르지만 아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는 디스크 탈출증은 심해 보이는 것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 아프지 않을 수도 있다는, 있다고 생각이 되는 경우입니다. 제가 경험한 아프지 않을 수도 있는 디스크 그림입니다. 꽤 심한 디스크도 경우에 따라서 아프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디스크가 나왔다고 다 아픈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디스크가 있을 때 집착하는 중요한 내용인 디스크로 인한 신경 압박에 관해서만 다시 말씀드리면, 디스크는 눌려도 안 아플 수 있고 안 눌려도 아플 수가 있습니다. 디스크가 있을 때 통증이 생기는 경우에는 디스크가 나온 속도와 정도에 관해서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이 조그만 관이 척추신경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디스크가 급성으로 나와서 신경이 갑작스럽게 꾹 눌리면 당연히 아픕니다. 디스크가 나와도 신경이 천천히 눌리면 잘 안 아플 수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천천히 눌리는 거죠. 그리고 어쨌거나 아무리 이렇게 천천히 눌려도 눌리고 눌리고 눌리다 보면 이렇게 종이장처럼 너무 많이 눌린 경우, 즉 신경이 정말 많이 눌려서 이렇게 납작해진 경우는 통증이 매우 심하고 마비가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랫동안 점진적으로 많이 눌려서 신경이 기능을 못할 정도로 많이 눌리는 경우, 이 경우는 디스크 단독보다는 협착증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에서 나온 디스크 중에 어떤 디스크가 제일 많이 아플까요? 위에 있는 거랑 중간에 많이 나온 거랑 밑에 조금 나온 거하고 여기 살짝 나오려고 하는 거. 이 많이 나온 게 더 아플 것 같지 않나요? 이 중간 거 여기. 근데 실제로는 어떤 게 더 아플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엄청나게 크게 디스크가 터지는 경우 신경이 많이 눌립니다. 여기서 신경 대부분을 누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무슨 뭐 다른 이유가 필요 없고 어떻고 간에 그냥 많이 아프고 보통 기능도 떨어져 있고 그래서 수술이 시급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 척추신경 주위에는 디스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신경을 누르는 인대와 관절도 있습니다. 디스크 단독인 경우보다 다른 병병, 병변과 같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정상적인 사진이지만 이런 식으로 인대, 인대 같은 것들이 많이 눌려서 신경이 좁아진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자, 이걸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쪽 사진과 이쪽 사진은 같은 크기의 디스크입니다. 어느 쪽이 더 아플까요? 이쪽에 있는 사진은 디스크만 있는 경우, 이쪽은 협착증이 있어서 이미 신경이 어, 좀 더 눌리고 있는 경우입니다. 같은 조건이라면 아마도 협착증이 있는 이쪽이 더 많이 아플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쪽은 신경이 디스크로 눌려 있어도 아직 여유 공간이 좀 남아 있는데, 이쪽은 신경이 지나갈 공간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심하게 눌리는 것은 디스크로 인한 통증의 중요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디스크가 망가지거나 압력이 높아져서 이 디스크 자체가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는 디스크가 나와 있는 경우도 있지만 튀어나와 있지 않고 정상적일 수도 있습니다. 이 디스크는 원래 그 자체는 통증을 못 느끼지만 오랜 기간 디스크가 천천히 망가지면 신경이 이 디스크 쪽으로 자라 들어가서 디스크 자체의 통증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디스크 자체가 튀어나와 있지는 않으나 압력이 올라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디스크 자체가 아픈 경우를 디스크 내장증이라고 합니다. 치료는 이 디스크 자체에 자라나온 신경을 소작시켜서 없애고, 그러니까 태워서 없애고, 디스크 자체의 압력을 줄여주기 위해서 열치료, 열치료는 주로 고주파 감압술을 하거든요. 열을 가하면 디스크의 단백질 성분이 수축하는 것을 이용한 그런 시술입니다. 그러니까 디스크는 크게 터지면 이렇게 엄지손가락만큼 크게 터져서 꽉 그냥 신경을 막아버리는 경우도 있지만, 어, 이런 경우는 파달만한 크기로도 엄청난 통증을, 어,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누르는 것보다 특정 부위를 이렇게 탁 꼬집듯이 아주 콕 찍듯이 이렇게 누르는 것이 훨씬 더 압도적으로 아플 수가 있습니다. 오랜 현장 경험을 하다 보면 환자의 증상과 엠알아이로 미뤄봐서 주사나 약물 치료로 안 될 것 같은 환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이런 경우. 굉장히 야무지게 눌린 경우죠. 어, 확실하게 너무 아프게 눌린 경우는 주사 치료나 다른 치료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 말고 환자의 고통을 줄여주기 위해서 얼른 수술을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이 유일한 치료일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디스크 통증 중에 이상한 경우도 있습니다. 디스크로 많이 눌리지 않아도 움직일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분이 이해가 안 가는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겠죠. 눌리지 않았는데도 아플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종류의 통증이 튀어나오지 않은 디스크로 인한 통증과 비슷합니다. 즉, 허리 디스크가 있을 때 화학물질이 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모형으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디스크에 들어있는 이 물질은, 이 테두리 안에 들어있는 물질은 찐득찐득한 젤리 같은 물질인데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으며, 어, 디스크가 찢어지거나 이렇게 뚫어지면, 즉 여기가 뚫어져서 이렇게 신경으로 나오게 되면 디스크에서는 진물이 신경 쪽으로 나옵니다. 이 진물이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신경에 독성 물질처럼 작용해서 통증을 나타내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첫 번째는 디스크 막이 찢어지면서 디스크에서 진물이 나와서 신경에 닿으면 아프다는 것입니다. 전체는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급성 디스크 탈출증의 통증에 기여하는 부분입니다. 만성이라도 디스크가 조금 더 나빠지는 경우에 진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디스크가 나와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조금 더 터지면 진물이 또 나오는 것이죠. 어, 이게 작은 충격만 있어도 디스크가 크게 터지지 않아도 조금 나와도 아플 수가 있습니다. 기침하다가 쓰레기 줍다가 양치질하다가 아니면 뭐 앉았다가 일어나다가 통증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이 나온 지 오래되어서 자리를 오랫동안 잡고 있는 디스크라면, 만약에 여기 나와 있는 디스크가 오래된 거라고 하면요, 이게 단단하게 굳어져서 더 이상 진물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언뜻 보기에는 크게 나와 보여도 신경을 야무지게 누르지 않는 한 전혀 아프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검사는 엠알아이입니다. 엠알아이를 보면 오래된 디스크 탈출증인지 요즘 나온 디스크인지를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환자들 중에 디스크가 있는 줄 모르다가 엠알아이를 찍고 디스크가 많이 나왔다고 말씀드리면요, 어, 깜짝 놀라는 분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게 과거부터 오랜 시간 같이 있던 것이고 어, 일부만 요새 진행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디스크의 경우 자연적으로 줄어들어서 없어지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일부 특수한 경우에만 해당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신경치료나 진통제 등 약물치료 등을 받으면 대부분 일단 통증은 감해진다는 건데, 그런 치료를 받지 않는다면 그럼 언제까지 아프냐, 나 치료 안 받고 한번 버텨보겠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죠. 이런 경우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화학적인 통증은 며칠에서 몇 주까지 아픕니다. 급성 디스크로 인한 통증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먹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디스크의 진물은 통증이 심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줄어들고 결국 없어지기 때문에 이런저런 치료를 하면서 통증을 좀 경감해주고 시간을 끌면 증상이 좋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신경마비 등의 위험한 경우를 의학적으로 감별해야 되지만 단순히 디스크가 찢어져서 진물이 나온 경우라면 이론적으로는 통증을 참을 수만 있다면 시간이 지나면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디스크로 통증이 있을 때 통증을 줄여주는 약을 신경이 있는 곳에 직접 투여하는 것이 신경치료입니다. 하지만 신경치료는 주사로 약물을 투여하기 때문에 약의 양이 적어서 통증을 일단 줄여주는 데는 효과가 있을지 몰라도 디스크에서 나온 진물을 다 씻어내고 통증을 중화시키기에는 역부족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신경치료하고 나서 이, 삼 일 뒤에 다시 아픈 경우가 흔하게 있습니다. 그 약물치료의 일종인 신경성형술은 얇은 관 자체를 신경이 있는 공간에 넣고 약을 쏴주고 세척해주는 방법입니다. 어, 신경을 찌르는 것도 아니고 디스크를 흠집내는 것도 아니어서 안전하죠. 이 신경성형술 자체는 충분한 양의 약과 생리식염수가 투여되기 때문에 디스크에서 나온 진물을 효과적으로 씻어낼 수가 있어서 통증을 없애는 효과가 좋습니다. 어, 신경성형술이 만능치료로 과장되어 설명되고 있는 것도 이런 원리로 보면 맞습니다. 왜냐하면 신경성형술이 대부분의 화학적인 디스크 통증에 굉장히 유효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신경성형술은 이게 만능이 아니고 마비가 없고 주로 화학적인 디스크 통증에만 유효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디스크가 있을 때 아픈 이유, 그리고 디스크가 튀어나와 있어도 아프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런저런 방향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이 목이나 허리가 아픈 대다수의 경우가 디스크로 인한 통증이다. 그리고 디스크가 나왔다고 해서 다 아픈 것은 아니다. 그리고 디스크가 많이 나오면 아플 가능성은 높지만 많이 아픈 사람들이 꼭 디스크가 많이 나온 것은 아니다.
그리고 디스크가 조금 나와도 직접 신경이 거의 눌리지 않더라도 화학작용에 의해서 아픈 경우가 많다 라는 것이고요. 오늘 전달해드린 내용도 가급적 전문 용어를 사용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했는데요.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려운 내용입니다. 쉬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본인 책임이 아닙니다. 어, 디스크로 인해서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이 내용이 이해가 안 가신다면 어, 그 올바른 이해와 그리고 본인의 병에 그 대해서 더 많이 알기 위해서 여러 번 듣고 꼭 이해를 하시기를 권합니다. 본인의 병을 이해를 잘 하게 되면 관리가 더 쉬워지게 되겠죠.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병을 진료실에서 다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이해하게 되실 것이고 원망하지 않게 되실 것입니다. 이 내용이 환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협착증과 디스크의 깊은 내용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다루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벽까지 남아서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이 원동력은 역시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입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